이태원동은 좀 특이한 지역이에요. 고급 이런 다세 빌라 단지들이 많아요. 고급 빌라 단지들이.
예.
예, 그 고급 빌라 단지들이 다 어디에 있냐? 여기 지역에 있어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네. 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신지 들어볼까요?
아, 제가 이태원에 그 빌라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이태원의 빌라요?
예, 예.
네.
이게 가져가야 되는지 전망이 좀 궁금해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러셨군요. 전화 잘 주셨고요. 이태원 빌라라고 하셨으니까 주소를 좀 주시면 저희가 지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구삼에 육구요.
아, 이태원동.
예.
그렇군요. 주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빌라라고 하셨고요. 어, 녹사평역 인근에 빌라를 그러니까 갖고 계신 거죠?
예, 예.
네, 그러시군요. 지금 임대를 주고 계세요?
네.
네, 전망이 궁금하시고 보유해보는 게 어떨까? 여러 가지 방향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대표님 수고 많으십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시청자분 연결이 됐으니까 우리 시청자분 고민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이거 다세대 주택인가요, 이거?
예, 예.
어, 매수 언제 하신 거예요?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전에?
예.
이거 매수하신 목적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매수하신 거예요?
그쪽에 뭐 좀 전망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 매수를 했는데요.
전망이 괜찮다고 해서? 이 전망이라는 거는 그러면은 투자성을 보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혹시 개발을, 개발을 보고 이렇게 매수하신 거세요?
개발도 좀 기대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한남동에서 이주, 이주 수요가 나오면 좀 어떤가 싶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한남 뉴타운 이주수요?
예.
아, 이주수요까지. 자, 일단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이 가장 궁금한 거는 전망이 궁금하신 거예요?
예, 이걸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가져가야 되는 건지.
매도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보유해야 되는지.
예.
자, 일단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보유는 하셔도 돼요.
예. 예.
보유하셔도 돼요. 근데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왜 그런지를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예.
자, 우리 시청자분 일단은 이렇게 볼게요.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이태원동은 되게 커요. 되게 넓어요.
예.
그렇잖아요?
네.
제가 이 줄을 그은 이유는 뭐냐면은 이태원동에서는 가격이 올라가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면은 첫 번째가 어찌됐든 간에 개발이에요. 제가 그래서 여쭤봤어요.
예.
개발을 보신 거냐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다세대 주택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 다세대 주택이 가격이 오르려면은 뭐 갭 투자를 통해서 임대 가격이 올라가면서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태원동은 좀 특이한 지역이에요. 고급 이런 다세대 빌라 단지들이 많아요. 고급 빌라 단지들이.
예.
예, 그 고급 빌라 단지들이 다 어디에 있냐? 여기 지역에 있어요. 예, 좀 큰 평수들 막 육십 평, 팔십 평, 백 평 되는 그런 고급 빌라 단지들이 어디 있냐? 여기 있어요. 대사관 거리.
예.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이 가지고 있는 여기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그렇게 고급, 고급 빌라들이 들어서 있는 지역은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에서 하나가 안 되겠죠? 자, 두 번째, 개발을 보셔야 되잖아요.
예. 네.
자, 이태원 지역은 개발이 진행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한남 뉴타운 중에 일 구역 일부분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일 구역은 해제가 됐잖아요.
예.
뭐 물론 이제 다시 추진하려고는 하지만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이 보고 있는 이 지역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지역 전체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자, 이 지역 중에서도 일부분 지역은 일종이 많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일종 주거지역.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이태원 지역 바로 위쪽은 뭐예요? 남산이죠.
예, 남산이.
예, 남산이 뒤에 끼고 있어요. 야, 남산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고도 제한이 있다는 얘기예요.
예, 고도 제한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여기 지역은 일종이라는 대부분 일종이 많기 때문에요. 일종이라는 용도 지역에서도 페널티가 좀 있고 그다음에 고도 제한이라는 부분도 있잖아요.
예.
자, 그러면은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고도 제한도 풀려야 되고 일종에서 종상향도 돼야 돼요. 쉬울까요?
<laughs>
어렵다고 보셔야 돼요.
예.
네, 이거 중에 하나도 풀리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종상향이 된다는 얘기는 뭐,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조합원들한테 여기 지역에 소유하고 있는 소유자들한테 수익이 그만큼 많이 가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부분을 쉽게 종상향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예, 마찬가지로 고도 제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개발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개발은 쉬워 보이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그럼에도 제가 보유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태원이라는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태원은 어찌됐든 간에 외국인 거리들, 외국인 특화 거리들도 있고 외국인들이 많잖아요.
예.
예, 임대 수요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임대 수요들이. 그렇기 때문에 임대 가격이 꾸준하게 올라가는 지역인 거는 맞아요.
예.
그러면서 임대 가격이 올라가면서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그러한 시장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 가져갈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시청자분 뭐 한남 뉴타운 이주 수요 본다고 하셨잖아요.
예.
한남 뉴타운 이주하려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삼, 사 년, 사, 오 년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주 수요 보지 마시고 그냥 이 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한 일, 이 년 정도, 이 년도 길 것 같아요. 한 일 년 정도만 더 보시다가 매도하는 타이밍을, 매도하는 전략을 짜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